네?
갑상샘암 수술 너무 걱정 마세요.
갑상선암으로 요즘 죽는 일은 없습니다. 수술하시면 완치됩니다.
우리나라 갑상샘암 누적 환자 수 총 37만 9,946명, 전체 암 중 21.8%로 가장 높은 유병률을 기록했습니다. 비교적 흔한 암이지만 진단을 받은 환자들은 궁금한 것이 많습니다. 누구나 두려워하지만 누구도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 갑상샘암 치료에 대한 궁금증을 모아봤습니다.
갑상선 수술은 생명과 연관없다는 거는 이미 환자들이 많이 알고 있습니다. 만일의 사태가 일어날 수 있으니 그래도 대학병원을 가자. 대학병원은 내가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시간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기다려야 되는 심적 고통이 큰데 경험이 많은 일정 조건을 갖춘 의료기관이라면 굳이 대학병원에서 긴 대기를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완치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국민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고로 환자분께서 돈을 다 내셔야 됩니다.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나중에 재발의 우려나 전이의 우려가 있는 상태라면 고민해 볼 만한데, 초기일 때는 로봇 수술보다는 내시경 또는 아주 미세 절개하는 절개법 중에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에 가장 가까운 간접 통로를 만드는 법을 이제 찾기 시작하면서 내시경이 나온 거거든요. 유럽 쪽에서 들어왔는데 겨드랑이를 이렇게 찢거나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한쪽 옆으로만 접근하는 수술이 제일 먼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2006년에서 7년 사이에 강북 삼성하고 서울대 팀이 같이 개발한 바바 수술이라고 저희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양쪽 겨드랑이 주름선 5mm, 그 다음에 유륜 쪽으로 한 1에서 2cm 정도의 절개선을 가해서 구멍을 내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이제 우리나라의 주류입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바바보다는 겨드랑이법이 나은 것 같고요. 갑상선 암인데 임파선 박리가 필요하다든지 전절제를 해야 된다, 갑상선은. 그럼 바바가 훨씬 좋죠. 뭐 벤츠가 좋아요, BMW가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호불호가 분명히 갈리는데 체형, 환자의 진단명, 암의 병기, 전이 상태를 보고 두 수술법 중에 선택을 해서 저희가 맞춤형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앞서가도 너무 늦어서도 안 되는 갑상샘 질환의 진단과 치료. 가장 중요한 것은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으로 본인에게 맞는 최선의 치료를 선택하는 것이란 점을 잊지 마세요. 닥터제이의 생생한 연구소.